오.
삼 번 차 뒤집혔대요.
오케이.
나 뛰어갈 수 있어.
나 살려줘.
아, 씨, 죽었다. 살았네. 주황핑 있어요?
확인. 나이스. 나이스.
여기 둘 있다, 둘. 내 앞에 집.
아, 씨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내 앞에. 와, sawed-off legend다, 진짜. 이 집에 세 명 붙었어요? 이 새끼 기절이었는데 살렸네. 야, 여기 집 안에.
아, 여기, 아, 여기.
그 집 안에, 집 안에.
집 아, 바로 앞에 있어요. 집 바로 앞에. 시체 먹고 있어요.
집 안에도 하나 있어요. 지금 살리고 있나? 뒤쪽, 저 죽은 뒤쪽에.
집, 아- 집 안에 있어요. 집 안에. 집 안에도.
붙는다.
두 마리 남은 것 같은데?
네, 한 명 살리고 한 명이 그 붙었어요.
한번 시원하게 보여주시죠.
야, 각 잡는 거야, 임마. 이 프로야, 프로. 아직 난간에 있어요? Wow. Damn it.
와우.
어, 다 죽은 것 같은데?
예. 역시 김콩쉬.
아, 시체 먹어야지.
어, 맞돌이 드시네.
적 시체.
공평하게 같이 드시죠.
동시에 시합하는 거지.
오케이, 오케이. 떨어지면 시작. 어, 하나 붙었다.
준비하시죠. 오, 자, 여기 뒤로 가야 된다. 이번 핑 뒤로. 근데 위에서 안 보이는데?
아, 저기 있다.
핑 찍은 데 있어요. 주황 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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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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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어머. <laughs> 여러분들을 믿습니다.
오.
<laughs>
네. 얘네는 사람 같은데요?
네.
안에, 요 안에. 나이스.
이번 핑 하나 발견.
나이스. 오케이. 한 마리 기절해.
네, 노란 핑 하나 기절시켰었어.
하나 남았네. 저 차다. 나이스.
바사, 바사.
야. 차, 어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나이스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끝이에요? 더 있죠?
노란 핑.
하긴. 간, 우리 유리해요. 천천히. 하나 기절. 하나, 라스트 아닌가? 라스트 아닌가?
노란색 연막, 노란색 막, 노란색, 노란색.
하긴, 하긴, 하긴. 라스트 같은데? 천천히. 라스트예요, 이거.
노란 연막.
확인, 확인. 일 번 핑 연막이라는 거죠? 노란 연막? 아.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 두 마리다, 한 마리 더. 나이스. 연막 차이.
그러네. 두 마리, 아, 한 마리네.
건너편에 여기, 여기 있을 듯? 이번 쪽. 엎드린 거 조심. 밀밭대.
하나
이 번, 이 번, 이 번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좋습니다.
이거요.